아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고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라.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에 인도하여 가리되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. 하나님, 올 한 해를 은혜롭게 보내고 새롭게 시작하는 모든 일들을 오늘 새 성전을 통해서 합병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이 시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추위에도 멀리 자동차로 전철로 뛰며 걸으며 버스로 때로는 택시로 자가용으로 달려온 저들의 손길 위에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넘치는 복된 성탄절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성찬 예식을 비롯한 축하 예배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 많이 준비했습니다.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준비했습니다. 오늘도 개개인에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 저들의 소원이 성취하는 예배가 되기를 준비했습니다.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나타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. 여호와여, 우리의 마음을 우러 살펴 주옵소서. 예배 시작입니다. 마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 아멘.